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폭탄. 우리는 흔히 이 두 사건을 제2차 세계대전의 종지부를 찍은 결정적 한방으로 기억합니다. 인류 역사상 처음 사용된 핵무기가 만들어낸 거대한 버섯구름과 그 압도적인 파괴력은 전쟁의 공포를 상징하는 이미지가 되었죠. 하지만 만약 이 원자폭탄 투하보다도 더 많은 인명피해를 냈던 단 한 번의 공습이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것도 단 몇 시간 만에 말입니다. 1945년 3월 10일, 그날 밤 도쿄는 문자 그대로 거대한 불바다가 되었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을 뚫고 날아든 수백 대의 폭격기가 쏟아부은 불길은 도시 전체를 집어삼키며 하룻밤 사이에 10만 명이 넘는 소중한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이 끔찍하고도 비극적인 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번 이야기는 단순히 잊힌 역사의 한 페이지를 들추는 것을 넘어 전세를 뒤바꾸기 위해 내려졌던 한 잔혹한 전략적 결정과 그로 인해 발생한 인간적 비극의 깊은 이면을 파고들어 가려 합니다. 전쟁의 진짜 얼굴과 역사의 냉혹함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결정적인 퍼즐 한 조각을 함께 맞춰보시죠. 불길한 서막은 태평양의 광활한 바다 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의 막바지에 접어든 1944년 후반, 유럽 전선에서는 연합군이 승기를 굳혀가고 있었지만 태평양에서는 여전히 끈질긴 저항이 이어지고 있었거든요. 진주만 공습으로 시작된 태평양 전쟁은 미군에게 엄청난 충격과 분노를 안겨주었고 그들은 곧바로 전열을 가다듬어 대대적인 반격에 나섰습니다. 과달카날 전투를 시작으로 미군은 소위 섬 건너뛰기 전술을 구사하며 일본 본토를 향해 한 걸음씩 피해 진군을 계속했습니다. 태평양의 수많은 섬들은 이름조차 생소했지만 그곳에서 벌어진 전투 하나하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했고 수많은 젊은이들의 목숨을 대가로 치러야만 했습니다. 지도 위에 표시된 작은 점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 수천, 수만 명의 병사들이 쓰러져 갔습니다. 전선은 분명 일본 본토를 향해 조금씩 다가가고 있었지만 그 속도는 너무나 더뎠고 희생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컸습니다. 문제는 일본의 완강한 저항이었습니다. 패색이 짙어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군부는 1억 총옥쇄, 즉 1억 인구가 모두 옥처럼 부서지겠다는 구호를 내세우며 결사항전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본토 결전이 벌어질 경우 군인뿐만 아니라 노인과 여성, 아이들까지 죽창과 사제 폭탄을 들고 저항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었죠. 실제로 미군이 점령한 사이판이나 오키나와 같은 섬에서는 일본군과 민간인들이 항복을 거부하고 집단으로 자결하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광적인 저항은 미군 지휘부를 깊은 고민에 빠뜨렸습니다.
만약 일본 본토에 상륙작전을 감행한다면 과연 얼마나 더 많은 미군 병사들이 희생되어야 할까? 일부에서는 그 희생자 수가 100만 명에 달할 수도 있다는 비관적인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전쟁의 장기화는 단순히 군사적 손실뿐만 아니라 국내의 정치적 부담과 국민들의 전쟁 피로감을 가중시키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어떻게든 이 지긋지긋한 전쟁을 최소한의 희생으로 최대한 빨리 끝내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미군이 찾아낸 해법은 바로 전략 폭격이었습니다. 당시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였던 B-29 슈퍼포트리스 폭격기는 일본 본토까지 날아가 폭탄을 투하하고 귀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었죠. 미군의 초기 전략은 고고도 정밀 폭격이었습니다. B-29 편대가 일본 상공의 높은 고도를 비행하며 일본의 군수 공장이나 항만 시설 같은 핵심 산업 기반을 정밀하게 타격하여 전쟁 수행 능력을 마비시킨다는 계획이었죠. 이론상으로는 완벽해 보였습니다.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적의 심장부를 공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인도적인 명분까지 챙길 수 있었으니까요. 수많은 B-29 폭격기들이 마리아나 제도의 기지에서 이륙해 일본 본토로 향했습니다. 폭격기 내부는 굉음으로 가득했고 조종사들은 두꺼운 방한복을 껴입은 채 긴장된 표정으로 조종간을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이론처럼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일본 상공에는 예상치 못한 강력한 복병, 바로 제트기류가 도사리고 있었던 겁니다. 시속 300km가 넘는 이 거센 바람은 높은 고도에서 투하된 폭탄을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밀어냈고 폭탄들은 목표물을 빗나가 허허벌판이나 바다에 떨어지기 일쑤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일본 상공의 궂은 날씨와 두꺼운 구름층은 폭격 조준을 더욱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막대한 비용과 노력을 들여 보낸 B-29 편대가 별다른 성과 없이 돌아오는 날들이 반복되자 미군 지휘부의 초조함은 극에 달했습니다. 고고도 정밀 폭격 전략은 명백한 실패로 귀결되고 있었습니다. 상황의 반전이 필요했습니다. 기존의 방식으로는 일본의 저항 의지를 꺾을 수 없다는 것이 명백해졌죠. 바로 이때 역사의 무대 전면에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커티스 르메이, 훗날 지옥을 설계한 남자 혹은 폭격기 마피아로 불리게 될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이전까지 유럽 전선에서 독일을 상대로 효과적인 폭격 작전을 지휘하며 명성을 떨친 인물이었고 태평양 전선의 교착 상태를 타개할 구원투수로 긴급 투입된 것이죠. 덥수룩한 눈썹과 시가를 항상 입에 물고 있는 그의 강인한 인상은 타협을 모르는 그의 성격을 그대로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르메이는 부임하자마자 기존의 폭격 기록들을 샅샅이 훑어보았습니다.
그는 책상에 앉아 수많은 보고서와 항공사진들을 밤새도록 분석하며 문제의 핵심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기존의 전략을 180도 뒤집는 그야말로 파격적이고 잔혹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르메이가 내린 결정은 간단하고도 끔찍했습니다. 고고도 정밀 폭격을 포기하고 저고도 소이탄 폭격으로 전환한다는 것이었죠. 그는 더 이상 적의 군수공장만을 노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새로운 목표는 일본의 도시 그 자체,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르메이는 일본 도시의 치명적인 약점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의 대도시들은 대부분 나무와 종이로 만들어진 목조 가옥들이 성냥갑처럼 빽빽하게 밀집해 있는 구조였거든요. 이런 곳에 불을 붙이는 소이탄을 대량으로 투하한다면 그 결과는 상상만으로도 끔찍했습니다. 작은 불씨 하나가 순식간에 걷잡을 수 없는 대화재로 번져 도시 전체를 삼켜버릴 것이 분명했습니다. 참모들과 함께 거대한 일본 지도를 펼쳐놓은 작전 회의실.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르메이는 지도의 도쿄 중심부를 가리키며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밀 폭격은 잊어라. 우리의 목표는 저 공장이 아니라 저 공장을 돌리는 노동력, 그들이 사는 집, 그들의 전쟁 의지 그 자체다. 그의 말에 일부 참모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지만 전쟁을 끝내야 한다는 대의와 그의 확신에 찬 태도 앞에서 누구도 감히 반론을 제기하지 못했습니다. 이 새로운 전략을 위해 폭격기와 폭탄 역시 완전히 새롭게 개조되었습니다. B-29 폭격기는 저고도 비행에 맞춰 불필요한 기관총과 장갑 일부를 떼어냈습니다. 이는 폭격기를 적의 대공포와 전투기에 더 취약하게 만드는 위험한 도박이었지만 그만큼 더 많은 폭탄을 실을 수 있고 더 빠르게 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죠. 폭탄창에는 기존의 고폭탄 대신 M-69라고 불리는 신형 소이탄이 가득 채워졌습니다. 이 소이탄은 하나의 거대한 폭탄이 아니라 공중에서 분해되어 수십 개의 작은 자탄을 흩뿌리는 집속탄의 형태였습니다. 각각의 자탄 안에는 젤리 형태의 네이팜 소이제가 들어있었는데 이 물질은 한번 불이 붙으면 물을 부어도 꺼지지 않고 모든 것을 녹여버릴 때까지 맹렬하게 타오르는 끔찍한 무기였습니다. 르메이의 계획은 이 소이탄들을 도시 외곽에 먼저 투하해 거대한 불의 장벽을 만들고 그 안에 갇힌 사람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한 뒤 중앙에 집중적으로 불을 질러 도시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용광로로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군사작전이라기보다는 차라리 계획된 대량 학살에 가까운 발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그날이 밝았습니다.
1945년 3월 9일 저녁, 마리아나 제도의 사이판, 티니안, 괌 기지는 수백 대의 B-29 폭격기들이 내뿜는 엔진 굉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지상 정비 요원들은 마지막까지 기체를 점검하고 폭탄창에 소이탄을 가득 싣느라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조종사들은 작전 브리핑실에 모여 르메이로부터 마지막 지시를 받았습니다. 오늘 밤, 우리는 역사를 새로 쓴다. 고도는 5,000피트에서 7,000피트. 단독으로, 그리고 낮게 날아간다. 목표는 도쿄 시내 중심부다. 브리핑실에 모인 젊은 조종사들의 얼굴에는 긴장감과 함께 자신들이 수행할 임무의 끔찍함에 대한 일말의 두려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그들에게 복잡한 감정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명령이 떨어지자 그들은 묵묵히 자신의 폭격기로 향했습니다. 잠시 후 활주로를 따라 은빛 거인들이 하나둘씩 육중한 몸을 일으켜 어두운 밤하늘로 솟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300대가 넘는 B-29 편대가 칠흑 같은 태평양의 밤바다 위를 가로질러 잠들어 있는 도시 도쿄를 향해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도쿄의 운명을 영원히 바꿔놓을 그 밤이 그렇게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었던 겁니다. 1945년 3월 10일 새벽, 도쿄의 밤하늘은 더 이상 고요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도착한 선도기들이 거대한 불타는 십자가를 도쿄 상공에 그렸습니다. 이는 뒤따라올 수백 대의 폭격기들을 위한 잔인하고도 선명한 이정표였죠. 잠에서 깨어난 시민들은 창밖으로 보이는 섬뜩한 붉은 표식에 불안감을 느끼기 시작했지만 그것이 곧 닥쳐올 지옥의 서막이라는 사실을 아는 이는 거의 없었습니다. 잠시 후 밤의 정적을 찢는 굉음이 도시 전체를 뒤덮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하늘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듯한 소음과 함께 B-29 폭격기들이 약 1500m에서 3000m 사이의 낮은 고도로 도쿄 시내에 진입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것은 이전의 고고도 폭격과는 차원이 다른 위협이었어요. 폭격기들의 육중한 동체가 맨눈으로도 식별될 만큼 가까웠고 그 검은 그림자는 도시 위에 죽음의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폭탄 투하창이 열리고 그 안에서 쏟아져 나온 것은 일반적인 고폭탄이 아니었습니다. 도쿄의 명함이라는 섬뜩한 별명으로 불렸던 M69 소이탄 묶음, 즉 에임즈 클러스터가 비처럼 쏟아져 내렸습니다. 각각의 클러스터 폭탄은 공중에서 분해되어 수십 개의 작은 소이탄 자탄으로 흩어졌습니다. 이 작은 악마들은 도쿄의 빽빽한 목조 가옥들의 얇은 지붕을 너무나도 쉽게 뚫고 들어갔습니다. 지붕을 뚫고 집 안으로 파고든 소이탄들은 내부에 있던 젤리 형태의 네이팜을 사방으로 흩뿌렸고 순식간에 집 내부는 거대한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한 집에서 시작된 불은 삽시간에 옆집으로, 그리고 그 옆집으로 맹렬하게 번져나갔습니다. 당시 도쿄의 주택들은 대부분 나무와 종이로 만들어진 전통 가옥이었기에 한번 불이 붙으면 걷잡을 수가 없었거든요. 불길은 개별적인 화재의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수천, 수만 개의 화재가 하나의 거대한 불기둥으로 합쳐지기 시작하면서 무시무시한 자연현상인 화염 폭풍이 발생했습니다. 도심의 온도가 섭씨 1000도 이상으로 치솟자 뜨거워진 공기는 맹렬한 속도로 상승했고 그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주변에 차가운 공기가 빨려 들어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속 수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허리케인급 바람이 생성되었죠. 이 바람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었습니다. 불길 자체를 더욱 거세게 만들고 불타는 건물 파편들을 수 킬로미터 밖까지 날려보내 새로운 화재를 일으키는 불의 태풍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불길을 피해 달렸지만 화염 폭풍이 만들어낸 열풍에 휩쓸려 그대로 쓰러지기 일쑤였습니다. 산소는 모두 불타 없어지고 거리는 유독가스로 가득 찼습니다. 숨을 쉬는 것 자체가 고통이 되는 지옥이 펼쳐진 거죠. 필사적으로 강이나 운하로 뛰어든 사람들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거대한 화염은 강물마저 끓어오르게 만들었고 수많은 사람들이 뜨거운 물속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불길을 피해 철제 다리 위로 피신했던 사람들은 다리가 열기에 녹아내리면서 그대로 강으로 추락하기도 했습니다. 공습이 시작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도쿄의 약 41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면적이 완전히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도쿄 시가지 면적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였죠. 밤이 지나고 3월 10일에 아침 해가 떠올랐을 때 그 빛이 비춘 것은 더 이상 활기찬 도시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연기가 피어오르는 거대한 잿더미와 뼈대만 앙상하게 남은 건물들, 그리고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변해버린 수많은 희생자들이 남았을 뿐입니다. 공식적인 기록만으로도 하룻밤 사이에 약 10만 명 이상이 사망하고 100만 명 이상이 집을 잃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단일 공습으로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비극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어떤 자료에서는 실제 사망자가 20만 명에 이를 수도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날 밤, 도쿄는 문자 그대로 지도 위에서 지워졌습니다. 도쿄 대공습의 참상은 일본 전역에 엄청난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었습니다.
본토는 절대 뚫리지 않을 것이라는 군부의 호언장담과 선전은 하룻밤 만에 재가 되어 사라졌습니다. 자신들의 수도가 속수무책으로 불타는 것을 목격한 일본 국민들의 사기는 바닥으로 곤두박질쳤죠. 미군 사령관 커티스 르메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도쿄에서 성공한 이 불의 전술을 일본의 다른 주요 도시들로 빠르게 확대 적용했습니다. 나고야, 오사카, 고베 등 군수산업의 중심지들이 차례차례 B-29 편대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도시들은 연이어 불길에 휩싸였고 일본의 전쟁 수행 능력은 뿌리부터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공장들은 파괴되었고 노동자들은 공습을 피해 도시를 떠나기 바빴으며 보급망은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일본은 이제 전쟁을 지속할 물리적인 힘을 급격하게 잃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폐허가 된 도쿄의 거리를 망연자실하게 걷는 시민들의 모습은 당시 일본의 상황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사람들은 잿더미 속에서 혹시나 가족의 흔적이라도 찾을 수 있을까 필사적으로 헤맸지만 돌아오는 것은 절망뿐이었습니다. 일본 지도부는 극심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부 강경파들은 여전히 1억 총옥쇄를 외치며 결사항전을 주장했지만 대공습의 압도적인 파괴력 앞에서 그들의 목소리는 점점 설득력을 잃어가고 있었죠. 민간인들의 막대한 희생과 산업 기반의 완전한 붕괴는 전쟁의 패배가 더 이상 가능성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도쿄 대공습은 단순히 도시 하나를 파괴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일본 제국의 심장부를 겨눈 비수였고 그들의 전쟁 의지를 근본적으로 꺾어버리는 결정적인 심리적 타격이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소이탄 폭격은 이후 벌어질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원자폭탄 투하의 전주국과도 같았습니다. 민간인 거주 지역을 포함한 무차별 폭격이라는 전략적 선택이 이미 도쿄 대공습을 통해 실행되었고 그 효과 또한 입증되었기 때문이죠. 일부 역사학자들은 도쿄 대공습을 비롯한 일련의 공습이 없었다면 일본 지도부가 원자폭탄 한두 발만으로 항복을 결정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분석하기도 합니다. 지속적인 공습으로 이미 국가 전체가 마비 상태에 빠져 있었기에 원자폭탄이라는 최후의 일격이 항복이라는 결정을 이끌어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 1945년 8월 두 발의 원자폭탄 투하와 소련의 대일 참전이 이어지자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게 됩니다. 길고 길었던 태평양 전쟁이 마침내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죠. 환호하는 연합군 병사들의 모습 뒤에는 잿더미가 된 도시들과 수많은 무고한 희생자들이 남긴 깊은 상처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도쿄 대공습은 오늘날 우리에게 전쟁의 본질에 대한 무겁고도 냉혹한 질문을 던집니다.
승리를 위해서라면 과연 어디까지 잔혹해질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전략적 선택이 가져온 결과는 어떻게 평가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죠. 이 사건은 전쟁이 승자와 패자를 떠나 모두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비극을 남긴다는 사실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주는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 폐허 속에서 기적처럼 다시 일어선 오늘날의 도쿄는 눈부신 번영을 이루었지만 그 화려한 도시의 풍경 아래에는 70여 년 전 그 끔찍했던 밤의 기억과 희생이 여전히 잠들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적인 역사를 기억함으로써 갈등을 해결하고 평화를 지키는 지혜를 끊임없이 배워야 할 것입니다. 전쟁의 광기가 인간을 얼마나 비인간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대가가 얼마나 참혹한지를 잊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역사를 통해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일 테니까요. 승리를 앞당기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는 주장과 전쟁 범죄에 해당하는 비인도적 학살이었다는 비판 사이에서 여러분은 이 잔혹했던 밤을 어떻게 기억하시겠습니까? 오늘 이야기가 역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더 깊이 있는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토록 참혹한 공습 이후에도 일본 제국이 왜 즉각 항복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버텼는지, 그들의 마지막 저항과 항복의 진짜 이면을 파헤쳐 보겠습니다.